다이소에서 구매한 아쿠아 드레싱 밴드예요. 저는 처음 사봤는데 특수 필름이라니 방수도 되고 막 그러나 봐요.
내 아버지 이도나 아버지.
이거 아쿠아밴드까지 붙여야 돼?
아니야, 저기 큰 거는 큰 거는 붙이는 거야.
까봐.
그럼 이거 언제 쓸 거냐? 우리 애들이 언제 다칠지 모르는데.
근데 너무 좀 다칠까?
다쳐서 써야지.
그 앞쪽에서 걸려, 봐봐.
이건 마무리 때 하는 거야.
아, 그래, 가보자.
응. 아니야, 아니야.
막내가 운동회에서 다쳐가지고 붙여줘야 했어요.
그걸, 어. 그걸 가로로 해야지.
이렇게 붙여야지.
아, 그래?
이거 상처가 길잖아.
음, 그렇네.
기다려. 그래서 붙인 다음에
뭐, 세상에 뭐, 아무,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아.
아니, 다 붙여야 돼.
아, 아, 이게 원단이. 그래도 아쿠아니까는. 오, 이게 좀 부드럽구나. 이리 와봐. 응. 무릎 구부려봐, 이렇게. 오, 펴봐. 구부려봐. 펴봐. 오, 괜찮네.
근데 여기에 물 들어가면 어떡해?
물 안 들어가. 이거 방수야, 방수.